찾아보니까 골드라벨 19,800원에 팔았다고요? 아니 그러면은 7만원이었던 나의 이 마음이 5만원까지 살짝 줄어드는데? 근데 헤어가 무제한이 없네. 그래, 그럴 수 있지. 그럴 수 있지. 아니 근데 그냥 가격 좀 더 올리고 기간제 팔지 말고 그냥 깔끔하게 무제한으로 팔죠? 솔직히 기간제 좀 오바야. 아니 기간제 진짜 좀 오바임 사실. 무슨 노예할까? 라이언 노예할까? 브루스 노예할까? 엘프 하신다면서요. 근데 루카, 루이스, 카를로스, 제뉴얼이 얼굴 올라와 있는데 내가 거기에 엘프 얼굴 올리면은 한 단체로 러브 다이브 하자는 건데? 탱 안 한다면서요. 탱 아님! 그냥 방임. 탱 아님. <laughs> 그냥 방임. 아유.
딱 맞는데?
근데 1장은 찍어. 진짜 지금 찍는 이 1장이 최소한의 인권이거든요. 진짜.
제대로 해보자고.
아유 묵직하다.
완전 마음에 들어.
어?
승부수야! 더 연습하고 오라고.
아유 묵직하다 라이언. 그냥 묵직해요 묵직해 남자가 그냥. 어? 스페 한번 스무스하게 빼주면서. 아 이걸 버티나요 라이언짱. 혼자서 시야 열어주고 힘싸움 해주고 자리싸움 해주고 이러고 공 빨아주고 버텨. 이러고 둘 눕혀줘. 핵은 좀. <laughs> 아니 근데 핵은 좀. 빈씨님은 현실의 능력 하나 가져가면 뭐 가져가실 건가요? 뭐 가져가지? 야 써도 티 안 나면서 개꿀인 능력이 뭐가 있냐? 아니 근데 릭 너무 대놓고 공간이동 해가지고 좀 티 좀 많이 날 것 같은데?
잠시만 제 앞에 와주시겠어요?
아야.
아, 아파요.
약속. 자, 잘 보라고! 터치다운!
뭐야? 아니 이 안에 작은 어린아이 마냥 이글이 숨어있었네? 루이스 딜러 아니었냐고? 애매함. 이도 저도 아니긴 함. 애매함. 약간 중립이심. 양쪽에 모두 약간 포함되심. 공도 아니고 방도 아니고 약간
잠시만 제 앞에 와.
제대로 해보자고.
양쪽에 중립을 지키고 계심. 아이고 아이고. 근데 궁 뺀 건 기분 나쁘지 않을지도? 파수꾼. 어우씨, 어이 뭐 강도임? 아니 씨. 어떤데? 아이작 앞에서 엉덩이 한번 시원하게 흔들면서 안 죽어 주고 그냥 깔끔하게 그냥, 어? 그러면서 재련도 빨아들여버리는. 아, 나 라이언이지. 고맙습니다. 난 내가 아이작인 줄 알았어. 내가 왜 라이언임 근데? 내가 뭐 사자 보이지? 나 아이작 할래. 내가 왜 라이언임? 사자 보여줘 살려내셈. 사자 보여줘서 안 살려내면 라이언 안함. 사자 보여줘 살려내셈 그냥. 사자 보여줘 죽었나요? 스포 당했네. 안 봤음? 지금까지 안 본 게 왜 지금까지 안 봤음?
잠시만 제 앞에 와.
아니 근데 약간 아침 드라마 같은 전개여가지고 알아도 재밌어요. 근데 옷겜은 스포 안 했잖아. 아니 옷겜 스포해줘? 도시락 다 쌌어요. <laughs> RP 다 쌌어요. 스포해줘?
자, 잘 보라고!
아,
좋은 시합이었어.
파수꾼 도시락 다 쌌어요. <laughs> 이거 정답 맞죠? 어? 이거 정답 맞아 아니야? 어? 이거 정답 맞지 이거? 어? 아니 이건 공정하지 않아. 응? 근데 약간 진지하게 이런 생각을 합니다. 내가 생각했을 때 옷겜2의 최대 빌런은 공유임. 걔 때문에 2 다 봤고 3 봤음. 걔만 아니었으면 안 봤는데. 공유만 아니었어도 <laughs> 2, 3 안 봤음. 진작 약간 하차 각젠 다음에 하차했는데 공유 때문에 하차 안 했음. 다 공유 탓임. 진짜 공유 아니었으면 안 봤는데.
아니 뭐 근데 누군가에게는 또 재밌는 작품일 수도 있으니까 뭐.
잠시만 제 앞에 와주시겠어요?
승부수야. 좋아. 시작이다.
도시락 다 쌌어요. 파수꾼 도시락 다 쌌어요.
나 보여? 지기 싫어.
웨슬리 도시락 다 쌌어요. 나는 너에게 아무것도 할 수 없다, 파수꾼. 하지만 쫄았군.
완전 마음에 들어. 제대로 해보자고.
잠시만 제 앞에 와주시겠어요?
아니 이게 히트 판정이 안 들어갔네. 도시락 다 쌌어요.
<laughs> 안 되지. 받아. 오, 이거 땅.
요즘 이렇게 햄버거가 좋나요? 그냥 취향인 듯. 햄버거 장점이 빠른 시간에 비추어가지고 재정비하기 나쁘지 않다는 거고, 콜라는 그래도 뭐 명불허전 유지력이 좋다는 거고. 약간 잘하는 사람들 만나면은 개빨리 poking하잖아요.
이대로 질만한 걱정이 됐는지.
개빨리 poking해가지고 죽이잖아요. 그럴 때는 콜라가 빛을 보기 좀 힘듦. 원래라면은 그냥 냅다 1번 4번 먹고 이러면은 콜라가 조금 효율이 잘 나왔는데 한타 중에도 지금은 뭐 햄버거 피 잠깐 채워주고 그러고 바로 죽으니까. 근데 비전트 중에 유지력은 콜라가 개추긴 하지. 그래도 쉽지 않다고? 아니 이게 왜 이 정도면 진짜 이쁜 편 아닌가? 아니 이 정도면 지금 인기몰이를 하고 있다는 사자 보이즈의 한 자리를 꿰찰 수 있는 정도의 외모라고요.
성공. 회귀와
보내드리고 편안한 밤 되시라고.
와, 루카는 근데 진짜 그냥 짱이다. 아니 모든 홀든가가 루카 앞에서 무릎을 꿇어야 돼. 야, 누가 더 지금 말 안 되냐. 그 캐릭터 선정 대회 그런 거 열었으면 루카가 홀든가 짱 먹었음 그냥.
쓰러져.
야무지게 샬롯장 배달해주면서 딱 이 타이밍에 승강리적 딱!
강화.
자, 개꿀팁 알려드립니다. 난전에서 평타만 쓰고 있어도 존재감 확실한 벨저는
평타
평타 힘들어! 목욕하는 고양이 꼴. 아니 이거를 나를 도와준다고?
우쭐했는가?
속았지? 내가 아무 대책 없이 귀한들을 쓰고 있는 줄 아네. 응? 다 생각이 있다 이 말이야 이 녀석아. 보여드리겠습니다. 섬광 한 방이면 카인 죽여요.
좀 놀랐어.
까비. 벨저는 모자 안 먹나요? 근데 이거 나만 그런? 아니 지금 벨져 모자 보시면은 장착 시점부터 40초 동안 이 이동 속도를 52 증가시키는 건데, 아니 근데 저런 거 끼면 이상하게 안 먹게 되던데? 괜히 아까워가지고. 아니 그냥 싸울 때 먹는 거 아니면 뭔가 돈 아까워가지고 뭔가 안 먹게 됨. 뭐 손해보는 기분이랄까? 잡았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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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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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떴다. 야 떴다 떴다.
짐이 내 재미.
야 도리비야 떴다 도리비야. 가는 중.
왜 안 맞냐 근데? 아니, 이런 뻔뻔한 강도장.
단화
야! 아! 잠깐만, 나 지금 현실 데미지 오는데요? 머리에 두통 오는데? 갑자기? 아, 머리가 지끈지끈 오는데? 약간 입대 영장이라도 받은 이 가슴이 먹먹하고 막 가슴이 먹먹한데 이거?
그걸로
야, 이 녀석아!
멸하리.
야, 내가 네 조상이다! 내가 홀든 가문의 둘째! 아! 아니, 대홀든 가문 진짜 위상 무너진 거 봐라 이거. 야, 족보로 따지면은 그냥 갑에 눈 마주치기도 힘든 루카 녀석이 지금. 아유, 말세다 말세야. 홀든가 망한 이유가 있네. 아유, 말세다 말세야 진짜. 혼자야. 아니, 이 망한 AI 놈들 왜 이렇게 멀리 날라가? <laughs> 이 뭐 시트콤이에요 이거? 아니 그냥 어이가 없네. 아, 안돼, 못해요 그거. 오케이 함 그거를. 제가 제리가 아는데 어? 아, 진짜 그건 아닌데. 아니, 리그면 더블 킬 어떠신가요? 아니 근데 리그는 진짜 좀 힘든. 아니 리그로 공 타서 아군한테 욕을 안 먹을 자신이 없음 내가. 아니 리그로 공 타서 욕을 안 먹을 자신이 없음.
슈터, 잠들 시간이야.
진짜 너 때문이야! 성기훈 빙의 너 때문이야!
아! 너 때문이야. 니콜라스, 너 때문이야. 너만 아니었다면 어깨3가 개꿀잼이었을 거야. 너 때문이야. <laughs> 니콜라스, 너 때문이야. 갑자기 접신해가지고 너희 어깨만 봐? 안 볼 수가 있을까? 그거 시전해가지고.
이쪽으로 와.
야 임마, 나 가주 동생이야. <laughs> 그냥 루카 가문 하나 만들죠. 아니 홀든가에 쟤는 목을 맬 이유가 없으면 홀든가 어차피 망했잖아. 그리고 야 말의 가문이지. 야 가문이지 그냥 사람이 없는데 뭔 가문이냐. 약간 1인 클랜 같은 느낌으로 루카 가문 하나 만들자 우리. 아 성기훈 대신에 쌉기훈이 나가가지고 오징어 게임 우승해가지고 456억 땄으면은 쿨하게 400억 정도 사이퍼즈의 개발비로 추적해줬으면 사이퍼즈 방학게임 돼가지고 바로 국민 게임으로 떠오르는 건데. 아 쌉기훈이 아니라 성기훈이어가지고.
아직
Let's go. 야 도리비아야. 진짜 루뻔뻔 루뻔뻔. 그만해라 루뻔뻔. 많이 먹었다 아니냐. 얼음! 네풀 파업 얼음! 14주년 진행시켜. VIP님들 오신다. 14억. VIP님들 오시니까 14주년 준비시켜 이거.
덜 맞는 상대였다.